물품이 국내에 도착하고 나서 보세창고에 반입된 후에 세관 검사의 대상이 되거나 혹은 요건 확인을 받아야 하거나 혹은 원산지 표시와 같은 보수 작업을 해야 할 경우가 생깁니다. 이런 식으로 통관이 지연된다면은 그에 따라서 보세 창고비가 증가할 수 있고 식품 같은 경우는 부패되거나 변질될 수도 있는 등 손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전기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는 케이씨 인증을 받거나 식품 같은 경우에는 식약처의 식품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 이러한 요건을 갖추지 못하거나 또는 세관 검사 결과 불합격이 발생한 경우에는 통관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물품을 반송하거나 폐기해야 하는 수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수입을 할 때에는 필요한 사항들을 미리 확인하고서 준비하는 것이 예상하지 못한 손실을 방지하고 또 통관을 신속하게 하기 위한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입하기 전에 확인해 볼 사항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입 전 확인 사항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보기 전에 우선 수입과 관련해서 어떤 경우에 통관 지연이 발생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서류 간의 내용이 서로 불일치하는 경우입니다. 인보이스와 운송서류, packing list, 원산지증명서 같은 서류들에 있어서 그 서류들에 기재되는 내용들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에 세관 심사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서류들의 내용들은 일치시키되 특히 품의 품명, 중량, 개수, 금액 등과 같은 것은 반드시 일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수입 요건을 갖추지 못한 경우입니다. 식품, 전기전자제품, 어린이용 제품, 의약품 등과 같은 경우에는 식약처의 검사나 관련 기관의 케이씨 인증 등이 필요합니다. 이들 요건을 수입 신고 전에 미리 받는 것이 신속 통관에 유리하고 혹시라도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즉, 물품이 국내에 도착한 후에 이러한 수입 요건을 갖추지 못하는 경우에는 물품을 반송하거나 폐기해야 되므로 이러한 수입 요건들은 반드시 갖추도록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은 원산지 증명서를 준비하지 못한 경우입니다. FTA 적용 대상 물품에 대해서 관세 감면을 받기 위해서는 수입 시에 원산지 증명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만약 수입 시까지 수출자로부터 원산지 증명서를 받지 못하였거나 원산지 증명서를 세관에 제출했으나 해당 서류에 하자가 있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수출자로부터 다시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받아야 되며 이에 따라서 통관의 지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만 급히 통관해야 하는 경우에는 에프티에이를 적용받지 아니하고 관세를 납부 후 통관한 다음에 수입신고 수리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에프티에이를 사후 적용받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세관 검사에 걸리는 경우입니다. 해당 수입 물품에 대해서 세관 검사가 결정된 경우에는 반나절이나 최소한 하루 이상의 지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은 보수 작업을 해야 하는 경우인데요. 수입 물품의 원산지가 제대로 표시되지 아니한 경우에는 수입 신고가 수리되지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세 창고에 장치된 상태에서 원산지 표시 작업을 해야 하는데 이러한 작업을 보수 작업이라고 합니다. 보수 작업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물품의 수량에 따라서 다를 수 있지만 물품의 수량이 많은 경우에는 며칠까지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세 창고료도 증가하게 되고 보수 작업 비용도 모두 수입 화주가 부담을 해야 합니다. 어, 그러면 예상치 못한 손해를 방지하고 어, 물품을 신속하게 통관하기 위해서 수입 전에 어떤 것들을 미리 확인해 보면 좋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수입 가능 여부를 확인해 봐야 합니다. 어, 법에서는 일정한 물품의 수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관세법 제이백삼십사 조에서는 헌법 질서를 문란하게 하거나 공공의 안녕 질서 또는 풍속을 해치는 서적, 간행물, 도화, 영화, 음반, 비디오물, 조각물 또는 그 밖에 이에 준하는 물품, 정부의 기밀을 누설하거나 첩보활동에 사용되는 물품, 화폐, 채권이나 그 밖의 유가증권의 위조품, 변조품 또는 모조품을 수출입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식물방역법에서는 병해충의 위험이 있는 식물, 우리 병해충, 그리고 흙이나 흙이 붙어있는 식물, 그리고 이러한 물품들의 용기나 포장을 수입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같은 법 십일 조에서는 병해충 관리상 긴급한 상황이 발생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수입을 일시적으로 제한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본인이 수입하는 과일이나 뭐 식물 등이 어, 수입금지 대상인지 여부를 직접 확인하는 것은 쉽지 않기 때문에 어떠한 과일 등을 수입할 때는 수입 가능 여부를 농림축산검역본부 담당자에게 문의해보는 것이 가장 빠르고 정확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확인해야 될 것은 HS 코드입니다. HS 코드란 품목분류 체계를 의미하는 Harmonized System에서 앞글자인 H와 S를 따서 만든 말입니다. 국제무역의 원활화와 관세율 적용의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천구백팔십팔 년에 세계관세기구에서 제정하였으며 현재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백팔십 개국 이상의 국가에서 사용 중입니다. 우리나라와 교역하는 거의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이 HS 코드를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HS 코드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간단히 보겠습니다. 말이 한 마리 있다고 가정하죠. 이 말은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그리고 베트남어로 서로 각각 다르게 불리웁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용어로 불리게 된다면은 국제무역을 하는 경우에 혼동이 올 수 있겠죠. 이런 혼동을 방지하기 위해서 HS 코드, 즉 숫자를 부여합니다. 말의 HS 코드는 영일영일입니다. 번식용 말의 경우에는 영일영일 점 이일, 그 이외의 말은 영일영일 점 이구로 분류됩니다. 앞 여섯 자리까지는 세계 공통으로 사용되고 그 이하 자릿수는 국가마다 필요에 따라서 여덟 자리를 사용하는 나라도 있고 대한민국의 경우에는 세부 분류 및 통계 목적으로 열 자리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품을 수입하기 전에 가장 먼저 확인해 봐야 할 사항이 바로 HS 코드인데요. HS 코드를 확인해야만 해당 물품에 적용되는 관세율과 수입 요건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확한 HS 코드를 아는 것은 물품 수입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수입하고자 하는 물품의 HS 코드를 잘 모를 때에는 수출자에게 확인해 볼 수도 있고요. 혹은 관세사에게 문의할 수 있으며 필요한 경우에는 관세청에 품목분류 사전심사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확인해 봐야 할 것은 FTA 적용 가능 여부입니다. FTA, 즉 자유무역협정이란 협정을 체결한 국가 간의 관세나 무역장벽을 철폐해서 서로 무역 특혜를 부여하기로 하는 협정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우에는 미국이나 중국, 일본, 아세안, 그리고 이유 등 주요 교역 상대국들과 대부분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상태입니다. FTA 적용 대상 물품을 수입하는 경우에는 원산지 증명서를 통해서 관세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HS 코드와 물품의 수출국을 확인하면은 FTA 적용 여부를 확인할 수 있으며 FTA 적용 요건에 대해서는 별도 영상에서 다시 다룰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FTA 적용과 관련해서 청바지를 하나 예로 들겠습니다. 청바지의 경우에는 HS 코드가 육이공삼 점 사이 일공공공입니다. 청바지의 기본 세율은 십삼 퍼센트고요. 근데 만약에 FTA 협정 세율을 적용해서 수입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아세안이나 미국, 이유 같은 경우에는 영 퍼센트의 관세율이 적용됩니다. 하지만 중국의 경우에는 에프티에이를 적용하더라도 관세율이 그대로 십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사실상 에프티에이를 적용할 실익이 없다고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FTA 적용 여부와 에프티에이를 적용했을 때 관세율을 얼만큼 낮출 수 있는지 등을 미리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FTA 적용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수입 물품의 HS 코드와 원산지, 그리고 직접 운송 여부 등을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확인할 사항은 수입 요건입니다. 수입 요건은 물품 수입 시에 미리 확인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사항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식약처나 농림축산검역본부 같은 기관에서 수입 통관을 위해서 미리 받아야 하는 검사나 허가 인증 등을 말합니다. 수입 전에 해당 사항 등을 미리 확인하고 준비해야지 통관 과정에서 지연이나 예상하지 못한 손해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어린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 제품 안전특별법에 따라서 케이씨 인증을 받아야 하고요. 어, 전기전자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파법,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 안전관리법에 따라 케이씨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어, 그리고 식품이나 식기 같은 경우에는 식약처 검사를 받아야 하고, 동물이나 식물 같은 경우에는 농림축산검역본부에서 검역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이외에도 화학물질이나 의약품 등 물품 종류에 따라서 이러한 수입 요건을 갖춰야만 통관이 되는 물품들이 있기 때문에 이를 미리 확인해 봐야 합니다. 수입 요건을 갖추기 위해서는 수출자의 협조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식물의 경우에는 검역증 원본이 필요하고, 전기인증이나 전파인증, 즉 케이씨 인증의 경우에는 제조업체 실사 등과 관련해서도 수출업체의 협조가 필요하고요. 식품이나 식기 등의 경우에는 성분표, 제조 공정도 등과 같은 서류도 필요하기 때문에 사전에 이러한 협조가 가능한지 여부를 수출자에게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많은 수량의 물품을 수입해서 일단 보세구역에 반입하고 나서 케이씨 인증이나 식약처 검사를 받으려고 했지만 케이씨 인증을 받지 못하거나 식약처 검사에서 불합격 판정을 받는 경우에는 해당 물품을 모두 반송하거나 폐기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입 전에 수입 요건을 갖출 수 있는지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 확인해 보셔야 할 것이 원산지 표시 여부입니다. 대외무역법에서는 수입 물품의 원산지를 표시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몇몇 예외적인 물품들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수입 물품은 일단 원산지 표시 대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관 검사 시 가장 많이 문제가 되는 부분도 원산지 미표시 물품들입니다. 따라서 수입하려는 물품이 원산지 표시 대상인지 여부를 확인하시고 해당되는 경우에는 수출국에서 선적 전에 미리 원산지 표시 작업을 하시는 것이 비용이나 시간적인 측면에서도 유리합니다. 만약에 수출국에서 미처 원산지 표시 작업을 하지 못하고 국내에 도착한 후에 보세 창고에서 원산지 표시 작업을 하게 되는 경우, 이러한 작업을 보수 작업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보수 작업 비용이 적지 않게 발생할 뿐만 아니라 보수 작업 기간만큼 창고료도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의하셔야 할 것이 세관 검사 과정에서 원산지 미표시로 적발된다면은 일 회차에는 시정명령에 따라서 보수 작업만 하면 되지만 이 회차부터는 적지 않은 과징금이 부과되며 수입 시마다 검사 대상으로 지정되어서 통관의 지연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대외무역법 시행령 제오십육 조에서 원산지 표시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규정하고 있고요. 제일 항 사 호를 보시면은 쉽게 지워지거나 떨어지지 아니하는 방법으로 표시할 것이라고 규정하고 있어서 쉽게 떨어질 수 있는 스티커 부착에 의한 원산지 표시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원산지 표시 방법에 대한 더 구체적인 사항들은 대외무역 관리 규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확인해 봐야 할 사항이 관련 비용입니다. 국내 판매 목적으로 물품을 수입하는 경우에는 수입 전에 수입 관련 비용을 반드시 확인해 봐야겠죠. 수입과 관련된 비용으로는 물품의 구매 가격, 국제운임, 관세 및 부가가치세, 운송 관련 비용, 창고료, 통관 수수료, 국내 운송비 등이 있을 것입니다. 국제 운송비는 항공운송인지 해상운송인지 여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고요. 그리고 국제운송 계약을 수출자와 수입자 중에서 누가 체결하고 누가 그 비용을 부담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수입 전에 확인해 보면 좋을 사항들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물품에 따라서는 수입하기 전에 미리 준비해야 할 그런 사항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수입하기 전에 식약처에 등록하셔야 하고요. 금지 성분 포함 여부, 그리고 제한 성분이 기준이 초과하는지 여부, 기능성 화장품에 해당하는지 여부 등을 미리 확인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식품이나 식기 등을 수입하는 경우에는 최초 수입인 경우 수입 전에 영업 등록을 하셔야 하고요. 해외 제조업소 등록도 해야 합니다. 신속한 통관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예상 밖의 비용이 발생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수입 전에 중요한 사항들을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